자, 오늘 보실 말씀은 출애굽기 칠 장입니다. 지난 시간 우리는 하나님께서 바로에게 나일강이 피로 변하는 재앙이 있을 것을 말씀하시는 내용을 다루고 있었죠. 오늘은 거기에 이어서 하나님께서 그 조치를 실행하기 위해서 모세에게 말씀하시는 부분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자, 출애굽기 칠 장 십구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갑니다. 여호와께서 시작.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에게 명령하기를 네 지팡이를 잡고 네 팔을 애굽의 물들과 강들과 운하와 못과 모든 호수 위에 내밀라 하라. 그것들이 피가 되리니 애굽 온 땅과 나무 그릇과 돌그릇 안에 모두 피가 있으리라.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행하여 바로와 그의 신하의 목전에서 지팡이를 들어 나일강을 치니 그 물이 다 피로 변하고 나일강의 고기가 죽고 그 물에서는 악취가 나니 애굽 사람들이 나일강 물을 마시지 못하며 애굽 온 땅에는 피가 있으나 애굽 요술사들도 자기들의 요술로 그와 같이 행함으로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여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더라. 자, 이렇게 나일강의 고기가 다 죽고 물에서 악취가 나고 사람들이 물을 마시지 못하게 됐지만 이 바로는 겁을 먹진 않습니다. 근데 그 태도, 그 바로가 겁을 먹지 않게 만들었던 것에 아주 일조를 했던 사람들이 누구냐? 애굽의 요술사들이죠. 이십이 절, 애굽의 요술사들도 그와 같이 행함으로. 아이고, 우리도 할 수 있는 겁니다. 우리도 이런 거 할 수 있어요. 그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죠. 자, 우리의, 우리의 판단을 흐리는 조언자들이 있습니다. 지금 빨리 조치하면 쉽게 막아질 일인데 어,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괜찮다는 거예요. 나를 막 안심시켜주면서 빨리 조치할 필요가 없다. <laughs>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죠. 자, 그런데 그러다가 아주 호미로 막을 거를 가래로도 못 막는 일이 벌어지는 거죠. 그냥 하루만 고생하면 되는데 일 년을 고생하게 만들고, 아, 그냥 뭐 돈 십만 원 그냥 손해보면 되는데, 아, 이거 뭐 몇백만 원, 몇천만 원으로 손해가 불어나도록 손해를 키우게 만드는 사람들이 이제 있는 거죠. 나중에 보면 이 요술사들도 아, 이거 큰일 났다는 사실을 깨닫고 바로한테 그제서야, 아, 이거 내가 흉내를 낼 수가 없는 겁니다. 아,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닌 것 같습니다. 실토를 하긴 하죠. 하지만 지금은 아니거든요.
어떤 조언자들이 지금 나한테 아주 자신감을 보이면서 아, 내가 시키는 대로만 하라고, 그러면은 뭐 다 된다, 이제 그런 식의 태도를 보이고 있다면 여러분 오히려 우리가 그런 분들을 조심해야 되는 것 같아요. 막상 진짜 그분들의 조언을 듣고 그냥 내버려둬 가지고 일이 커져버렸을 때 그분들이 내 대신 이 일을 막아주느냐? <laughs> 아니거든요. 막아줄 능력이 없는 거예요. 응? 자기 능력 바깥의 일이 벌어나, 벌어진 거니까. 그리고 그분은 당사자가 아니잖아요. 근데 난 당사자거든요. 그러니까 대처하는 게 다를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조언자를 골라도 항상 겸손하고 신중한 분들을 골라야 되는 것이고, 허세가 심한 분들, 아주 뭐 지나친 자신감으로 뭐 큰 소리 빵빵 치는 분들은 조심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늘 우리의 가장 지혜로우신 조언자께 간구해야 되는 거죠. 요한복음 십사 장을 보게 되면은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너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말씀하셨거든요. 보혜사, 아시는 대로 이건 변호사 같은 단어로도 번역이 되지만은 다른 식으로는 상담자 혹은 조언자라는 식으로도 번역이 가능합니다. 만약에 성령 하나님께서 나의 직접적인 조언자가 되어주신다. 아, 이건 뭐 최고 아니겠어요? 최고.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거죠. 그분께 성령님께서 제게 직접 조언을 좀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만약 필요하다면, 필요하다면 정말 저를 도와줄 수 있는 분을 보내주십시오. 그렇게 간구할 필요가 있는 거죠. 자, 오늘 밤 우리가 간절히 기도할 때 가장 지혜로우신 성령께서 우리에게 조언을 내려주시는 귀한 역사가 일어나게 되기를 바랍니다. 자, 우리 이십삼 절로 갑니다. 바로가 시작. 바로가 돌이켜 궁으로 들어가고 그 일에 관심을 가지지도 아니하였고. 좀 희한하다 싶은 것은요, 이렇게 요술사들이 물을 피로 바꾸는 그런 일을 하긴 했지만은, 아니 그렇다고 해서 피로 바뀌었던 물을 원상태로 되돌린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원상태로 되돌린 게 아니라 그냥 물을 피로 바꾸는 걸 자기들도 따라해서 했다, 이제 요런 정도인데, 아 그런데도 바로는 그 일에 관심을 안 가지는 거예요. 이십삼 절 바로가 궁으로 들어가고 그 일에 관심을 가지지도 아니하였고. 자, 이게 뭘까요? 관심 가지지 않기로 마음 딱 먹은 거죠.
사실 상황은 변한 게 없어요. 요술사들이 그런 퍼포먼스를 보여줬다. 아, 그래서 뭐 바뀐 게 없잖아요. 원래도 되돌아가질 않았잖아요. 하지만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일단 내가 마실 물은 있고, 그리고 저 밑에서 고생하는 것들은 뭐 일반 백성이니까 나는 알 바 아니고, 그러니까 일부러 아 나는 이제부터는 아니야, 관심 끄고 살 거야. 아, 요런 식의 태도를 보인 거죠. 참 보면은 유치하다 싶은 거예요. 너무 악하고 정신적으로 이게 어리구나 그런 생각이 들 정도의 상태였던 거죠. 자, 우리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로 갑니다. 애굽 사람들은 시작. 애굽 사람들은 나일강 물을 마실 수 없으므로 나일강가를 두루 파서
마실 물을 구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나일강을 치신 후 이레가 지나니라. 이십사 절에 애굽 사람들은 나일강가를 두루 파서 마실 물을 구하였더라. 이렇게 보면 아마도 이렇게 피로 변하는 역사가 나일 강물에만 큰 영향이 있었고, 그래도 땅을 파서 나오는 물에는 그래도 그런 영향이 좀 덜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지하수를 얻으려고 땅을 파타는 거 아니겠어요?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은 지극히 자비로우신 분이시기 때문에 참 애굽 사람들에게마저도 뭔가 숨쉴 구멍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이 사람들 사실 이스라엘을 학대하던 사람들이잖아요. 근데 그런 사람들한테도 하나님께서는 긍휼 베푸시는 것을 잊지 않으시죠. 우리는 진노 가운데서도 언제나 긍휼을 잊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배워야 됩니다. 내가 성질난다고 아주 그냥 씨를 말려버려야 되겠다. 내가 아주 그냥 국물도 없다. 아, 요렇게 마음을 먹고 아주 잔인하게 대한다면, 아이고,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거든요. 저는 사실 이제 좀 종종 그런 장면을 좀 보긴 봤어요. 그러니까 평소에는 잘 몰라요. 그냥 괜찮은 분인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일단 수가 틀리잖아요. 그러면은 사람이 돌변하는데, 아, 뭐, 그냥 뭐, 우통 벗겼더라고요. 어, 우통 벗겼더라고요. 나 한번 보여줘? 하고 막 달라드는데, 야, 그걸 참 보면서, 아, 이 사람이라는 게 이렇게 가면을 쓰고 있지만, 이게 벗겨질 때 진짜 자기 본색이 드러나는구나. 그런 생각도 들고 말이죠. 잠언 이십사 장에 보면, 내 원수가 넘어질 때 즐거워하지 말며 그가 엎드러질 때 마음에 기뻐하지 말라. 여호와께서 이것을 보시고 기뻐하지 아니하사 그의 진노를 그에게서 옮기실까 두려움이라.
잠언의 저자는 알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런 걸 기뻐하는 분이 아느, 아느, 기뻐하지 않으시는 분이라는 걸 말이죠. 원수가 넘어질 때 기뻐하는 거 얼마나 자연스러워요. 크, 고소하다, 잘 됐다 생각하기가 너무 쉽잖아요. 근데 너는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은 네가 그런 모습 보이는 거 기뻐하시지 않아. 그걸 잠언에서 가르쳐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걸 아는 사람으로서 항상 반대로 하는 겁니다. 원수가 넘어질 때 박수치는 게 아니고 오히려 그를 불쌍히 여기고 오히려 가서 손을 내밀어서 일으켜주는 거예요. 그리고 뭔가 도움이 될 만한 것들을 내가 해줄 수 있다면 해주려고 하는 사람이어야 되는 거죠. 아, 보면 이건 정말 아무나 하는 게 아닌 것 같습니다. 정말 하나님의 자녀된 사람들이나 하는 거지. 왜냐하면 세상의 정신은 복, 정, 세상의 정신이라고 하는 거는 좀 복수라고 볼 수 있거든요. 한 대 맞았습니까? 두 대, 세 대, 네 대로 갚아줘가지고 다시는 그런 생각 못하게 만들어줘야 돼. 아, 요렇게 생각하기가 쉽고, 어? 나 한 대 쳤어? 난 팔 부러뜨려버려. 아, 요렇게 가는 게 세상의 정신이거든요. 하지만 우리 하나님의 방식은 전혀 다르죠. 로마서 십이 장에 보게 되면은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악을 악으로 갚아버리는 거, 그게 바로 내가 지는 거라는 거예요. 마귀한테 지는 거라는 거예요. 하지만 내가 그런 악을 놀랍게도 선으로 갚으면 이기는 거라는 거예요. 마귀를 이겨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복수의 화신이 되면 누가 제일 좋아할까요? 마귀가 제일 좋아하는 겁니다. 좋아서 날뛰는 겁니다. 왜? 내가 망하게 됐거든요. 이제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사람이 됐거든요. 마귀는 그걸 노리거든요. 네 마음 시원하게 해라. 네 마음 시원하게. 그게 마귀 소리인 줄 모르고 내 마음 시원하게 하면 어떻게 돼요? 내가 오히려 하나님의 진노의 대상이 되기가 쉬운 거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렵지만 그렇게 안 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하나님을 이렇게 기쁘시게 하려고 하고 내가 악에게 당했지만 그래도 끝까지 선한 마음 품고 선을 행하려고 한다고 하면요. 아, 우리 하나님께서 그런 사람 섭섭하게 만드시겠습니까? 섭섭지 않게 해주시거든요. 얼마나 그런 사람을 특별하게 생각하시고 기억하시는지. 하나님께서 그 용서하는 요셉 얼마나 귀하게 만들어주세요. 대단한 축복을 안겨주시죠.
하나님께서 그렇게 요셉에게 축복을 주셨던 것처럼 그렇게 악에 대해서도 선을 행하기 위해 노력하는 우리를 위해서도 그런 큰 축복을 내려주실 줄로 믿습니다. 자, 우리 출애굽기 팔 장으로 넘어갑니다. 팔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갑니다. 여호와께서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바로에게 가서 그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네가 만일 보내기를 거절하면 내가 개구리로 너의 온 땅을 치리라. 개구리가 나일강에서 무수히 생기고 올라와서 네 궁과 네 침실과 네 침상위와 네 신하의 집과 네 백성과 네 화덕과 네 떡반죽 그릇에 들어갈 것이며 개구리가 너와 네 백성과 네 모든 신하에게 기어오리라 하셨다 하라. 이 절에 네가 만일 보내기를 거절하면 내가 개구리로 너의 온 땅을 치리라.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선택권을 주실 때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든지 저렇게 하든지 선택해. 그러면 내가 거기에 따라서 조치할 거야. 그러니까 이 바로한테도 선택권을 주신 거예요. 내 백성을 보내든지 보내지 않든지 선택해. 만약 보내지 않을 때는 이런 일이 일어날 거야 라고 말씀하셨죠. 사실 이 시점은 하나님께서 이미 피해 재앙을 보여주셨잖아요. 그럼 이번에도 당연히 그 말씀대로 이루어질 거라는 생각을 하는 게 당연하잖아요. 근데 안 하는 거예요. 그거 거부하는 거예요. 그리고 재앙을 정통으로 맞아버리는 겁니다. 아니, 지난번에 그런 일이 일어났으면 이번에도 일어나겠죠. 당연한 거잖아요. 그런데도 그걸 안 받아들여요. 그래서 그냥 정통으로 맞아버리는 거예요. 저는 여기에 일종의 자존심 같은 게 개입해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니, 알죠. 지난번에 데미지 한번 크게 입었고 이번에도 또 얻어맞을 수 있다는 걸 알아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정하기 싫은 거예요. 나 살아오면서 한 번도 고개 숙인 적 없었고, 그리고 지난번에 재앙 보니까 일반 백성은 몰라도 나는 그래도 견딜만 하거든요. 견딜만 했거든요. 이번에도 뭐 그렇지 않겠어? 그렇게 생각하고 마음 고쳐먹지 않죠. 아, 나는 안 해. 그리고 악한 자존심을 하고 오기로 붙들어 버리는 겁니다. 미국에는 종종 이렇게 오 등급 레벨 오의 그 허리케인이 올 때가 있죠. 그건 뭐 나라 전체가 비상사태입니다. 이건 뭐 거기 왔다 하면 거긴 뭐, 뭐 초토화가 되는 거니까. 자, 근데 그런 소식을 들어서요. 이제 레벨, 레벨 오 이 허리케인이 온다는 소식을 들었는데 대피를 안 해요.
내가 왜 굳이 귀찮게 짐 싸고, 어? 내가 왜 대피를 해야 돼? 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거 죽는 거죠. 목숨 잃는 거죠. 이상한 무슨 자존심을 세우고 왜 내가 굳이 그래야 되느냐 하는 그런 생각이 그 사람으로 하여금 재앙을 정통으로 맞아버리도록 그렇게 만드는 건데, 바로도 마찬가지죠. 그, 그 재앙을 그냥 정통으로 맞아버리는데 무려 몇 번 맞아요? 열 번을 맞아요. 참 얼마나 어리석은지. 그걸 열 번을 왜 정통으로 맞아요? 저도 돌이켜보니까 제가 했던 제일 나쁘고 어리석은 생각 중 하나가 이거더라고요. 내가 왜? 내가 왜? <laughs> 이게 머릿속에 맴돌 때, 아, 그거 조심해야 되겠더라고요. 왜냐면 이게 오기발동의 조짐이더라고요. 받아들여야 되는데, 받아들이면 그냥 끝나는데, 그걸 순순히 받아들이질 못하고, 왜 그래야 되느냐고 막 따져 묻고 자존심 세우고. 세상에는 우리가 맞서지 말고 반드시 피해야 되는 게 있습니다. 나는 싫다, 자존심 세울 게 아니라 얼른 순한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순종해야 되는 일이 있더라고요. 그게 뭘까요? 하나님의 뜻이죠. 하나님의 뜻. 내가 지금 너한테 선택권 주니까 네가 결정해. 말씀 딱 하실 때 아이쿠 하면서 얼른 고개 숙이고 경고하심 앞에 순종으로 딱 반응하면 살잖아요. 내가 굳이 그 재앙을 정통으로 맞는 일 없잖아요. 아, 근데 참 사람이 얼마나 미련한지. 어? 그게 뭐라고 내가 왜, 내가 왜 그런 소리 하면서 그냥 정통으로 얻어맞을 그런 짓을 해왔는지. 참 돌이켜보면 부끄럽고 아, 그렇다라는 생각도 하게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저주는 피하고 반대로 하나님의 축복은 찾아다녀야 되는 사람들입니다. 경고받았습니까? 상륙하는 허리케인을 피하듯이 얼른 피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나 반대로 축복의 말씀을 받았습니까? 마치 사람들이 금광을 발견하고 그리로 달려가듯이 얼른 그거 하려고 달려가야 되는 거죠. 하나님께서 네가 이거 하면은 내가 너 축복할 거야 말씀을 주셨다면은 마치 금광을 발견한 사람처럼 있는 힘을 다해서 달려가서 그걸 해야죠.
여기 나오는 하나님의 저주가 출애굽기에 나오는 하나님의 저주와 재앙이 엄청나잖아요. 이건 차원이 다른 거잖아요. 근데 하나님의 축복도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이게 차원이 다른 거예요. 하나님의 축복이라고 하는 것은. 그러니까 그 축복의 메시지를 받았다 그러면은 그 축복의 약속에 걸려져 있는 어떤 선택을 하나님께서 제시하셨다 그러면은 나는 그거 무조건 하는 거죠. 나는 그거 무조건 하는 거죠. 거기에 하나님 주신 축복에 크게 이제 달려 있으니까 말이죠. 우리 모두는 늘 하나님의 뜻을 순종으로 받들어서 금과 같은 놀라운 축복을 받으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